오늘은 부산을 가고 있어요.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작업공방이라는 곳에 작업공방 대표님이랑 제가 정말 존경하는 작업치료사 선생님이 계신데 그 선생님 해서 셋이서 저랑 셋이서 보기로 했습니다. 저번에도 이렇게 셋이서 만났고 두 분 다 제가 정말 좋아하고 존경하는 분들이에요. 지금은 달맞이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해운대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지금 해운대로 가고 있어요.
차로를 이용하세요.
저게 부산에서 제일 높은 겁니다, 여러분. <laughs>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
네, 많이 가보셨을 건데.
제일 맛있고 일단은 분리가 되니까 아이들 와서 따로 이렇게 룸을 할 수가 있으니까.
오늘의 메뉴는 비빔국수.
박찬우에게 1인분이란?
잡히는 대로. <laughs> 밥찬으로 쓰면 안 되지.
너무
원래 한 번은 또 정없다. 두 번 넣어줘야 된다. 니도 먹을 거잖아.
나는 조금 먹을 건데. 위에 꽉 찬다.
내 배에도 꽉 차겠지. <laughs> 상추도 썰어주고요. 아직 뜨겁기 때문에. 어, 뜨거. 어, 뜨거. 찹찹 칠해줘야 됨. 전분기가 빨린다고.
커피.
이렇게 먹으면 비빔국수인지 모르겠다. 면을 좀 밖으로 꺼내야겠다. <laughs> 뒤에서 되게 시끄럽네. 아내 거, 제 거. 숨겨진 빵.
빵.
오늘은 어디 가고 있습니까?
양산에 뭐 보러 가.
양산에 뭐 보러? 양산의 댑싸리. 싸리 싸리 댑싸리. 날씨 쩐다 진짜. 가을 하늘이 진짜 깨끗하네.
하늘이 높은 그거 있다 이가.
뭐?
가을 하늘 높은 속담.
천고마비 아니잖아.
천고마비? 맞다.
천고마비는 힘든 말 아니야?
어? 왜 마비가 있어서? <laughs>
아니, 그 막 힘겹게 막 한다는 뭐 그런 거 아이가?
천고마비가 그거잖아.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
응, 맞아, 맞아.
하늘은 높고 말이 살찌는 계절, 가을. 맞다, 천고마비. 영남알프스. 내가 도전할 영남알프스다. 길이 이쁘구만. 이 코스모스인가? 뭐 코스모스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코스모스 같기도 하고.
코스모스.
피어인. 오랜만에 둘이 나들이 왔다, 야. 맞지?
그니까 주말에.
<laughs>
<laughs> 바빠슈.
맨날 따로 놀다가.
예쁘다.
예쁘다. 아, 낮에는 좀 덥다.
예쁘다. 그니까 좀 시원했으면 좋겠다. 너무 더워서.
조금 해지면은 또 시원해질 것 같은데.
어.
바람은 아직 시원하다.
응. 햇빛이 세서 그렇지.
형형색색.
되게 원색적이다, 이거.
귀여워. 여기 다 꽃이 피는 건가? 미니언즈, 뽀로로.
국화축제 하나보다.
여기 국화축제.
양산국화축제.
맞네.
날짜는 없네.
이거 진짜 할 때 한번 와야겠다.
어.
되게 여기 다 피면 진짜 이쁘겠다. 노랗게.
그니까. 쌀 모양이라서 그런가?
와. <laughs> 이쁘다. 와, 엄청 넓게 있다.
어.
와, 신기해. 댑싸리. 저쪽이 되게 이렇게 빼곡하다. 저쪽에 가보자. 이쁘다. 맞지?
그니까. 예쁘다.
댑싸리.
색깔이 엄청 예쁘게 나오네.
그러니까 채도가 높으니까 채도 높게 찍히니까 이쁘.
어.
오야.
아!
핸드폰 떨어뜨림. 왜 또 집어 던졌건데?
<laughs> 놓쳤어.
놓친 거 치고는 날라갔는데?
이 물티슈로 닦아야겠네.
야, 멋지네. <laughs> 댑싸리 안녕.
안녕.
앞치마 있더나.
예쁘냐고?
있더냐고.
아, 몰라, 있겠지.
낙지, 새우, 삼겹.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언제 투명해지는가.
당면 많으니까 맛있겠다.
아사기 고추 이렇게 쌈장에 묻혀도 괜찮은데. 형 골고루 내가 찍어 먹을 필요 없고.
원래 된장에 찍어 된장에 이렇게 하지 않나? 버무리지 않나?
그래. 만큼 버무려 먹어야겠다.
먹어라.
간단하네.
얼마나 좋아.
쌈장 넣고 참기름 좀 넣고 고춧가루.
들기름 있으니까 들기름 하면 되겠다.
아, 뜨거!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응.
순한 맛 했지 우리.
보통 맛.
웬일로 보통 맛을 시키셨대?
조금 느글해서 빵을 하도 먹었더니
우리 맵찔이 양반이. 웬일로.
많이 매울라나? 좀 많이 매워 보이긴 한다.
보통이 뭐 맵노? 보통은 보통인데.
기본이 매우니까 순한 맛과 보통 맛이 있지 않을까? 보통이 매우니까.
야, 매운 것도 계속 이렇게 먹어야지. 매운 것도 계속 먹어야지 잘 먹게 되지. 이 정도는 집에서 만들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해봐라.
오케이. 이렇게 또 내가 할 수 있는 메뉴가 늘어나는 거지. 양념장 만들고 삼겹살 넣고 새우 좀 더 큰 거 사고 내 낙지 절단 된 거 파니까. 오케이, 내가 다음에 해줄게.
불 끌까?
불? 어, 나 두자. 양파 좀 더 투명해질 때까지 두지. 나 양파 아삭한 거 별로 안 좋아한다.
나도 말랑말랑한 거 좋아한다.
응. 아,
멋지다. 제대로 노을이네.
그러니까
지대로다.
노을 지대로다.
자, 쟤 기어간다.
엄청 많아. 어디?
쟤 멀리 있는 애.
어, 맞네. 기억한다. 어, 개가 이렇게 많네. 이뻐, 이뻐. 약간 타이밍 놓쳤지만 괜찮아. 노을 구경 끝. 아, 머리 봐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5대5 됐다.
발랑 까졌어.
못난 누.
못난 찬우.
다시 생긴다고.
아, 계속 찬바람 맞으니까 골이 띵하네.
콧물은 언제까지 나는가. 콧물 소리. 지겹다. 그 니 콧물 소리.
지소에 있으면은 조용하잖아, 둘만 있으니까.
어, 어,
계속 훌쩍이기도 뭐하고 <laughs> 코로 횡 풀기도 좀 그렇고 해서 계속 이렇게 닦는다 얘가.
어. 아, 진짜? 아, 진짜? 흘려라. <laughs> 이게 조그마한 소주잔 같은 거 하나 두고 <laughs> 코 밑에 맞춰놔야지.
<laughs> 줄줄줄. 턱 밑에 맞춰놓고.
이게 좀 흐르면은 이렇게 긁어서 담고
아, 더러워.
이렇게 해서 담아라.
계속 이렇게 슥슥슥 닦는다.
음, 콧물이 오래가네. 우리는 어디 가고 있습니까?
다대포
다대포는 아까부터 다대포였고요.
음악 분수.
음악분수. 여기에 이제 바닥에서 이제 물이 나오면서 맞지?
노래에 맞춰서. 은근 엄청 엄청 높게 올라간다 얘가.
노래에 맞춰서. 맞아. 시작 직전. 한 4, 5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응. 옛날에
연애할 때 오고 처음 오니까.
내가 연애할 땐가?
여기, 아, 그런가?
연애하기도 전 아이가.
아마 5, 6년 됐겠다. 5년? 야, 연애하기 전인데 왜 따라왔냐?
어?
내가 애지간히 좋았구나.
내가 어지간히 좋았구나.
내가?
어.
네가 따라온 거지. 나는 내 차 가지고 왔는데. <laughs> 안 그래?
<laughs> 나를 꼬신 거지.
내가?
어.
에이, 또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막 좋은 거 보여준다면서 여기저기 막 꼬셔서 데리고 다닌 거지.
에이, 피곤하게 내가 말라 그러노? 네가 따라온 거지.
그러니까 그 피곤함을 이길 정도로 내가 좋았던 거지.
아,
으, 내가 그렇게 좋았냐?
시끄럽다.
왜?
<laughs>
<laughs> 어, 물. 와, <laughs> 물 튄다. 아, 차가워.
어, 차가워! 저기 앉았어야 되는데.
응, 예쁘다.
와,
이 노래가 제일 멋진 것 같다.
편하다.
와.
구경 끝. <laughs> 집에 갑시다.